자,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장비는 DI 박스, 다이렉트 박스라고 합니다. 다이렉트 박스의 오늘의 역할은 뭐냐면은 요 믹서와 여기에 있는 이 믹서를 연결하는데, 네, 그 험이 들어가요. 웅수리 험이 들어가는데, 예, 그래서 요 부분을 믹서 아웃에서 이쪽으로 DI 박스 인풋으로 들어가고, 그래서 이제 험에 따라서 전기 요게 그라운드로 이제 체인지하는 부분이 이렇게 험이 나는 거죠. 네, 그러면서 요 험을 예, 바로 잡아줍니다. 만약에 이게 전기 위상차나 여러 가지 그라운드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러는데, 이제 그렇지 않으면은 이 험을 예, 감수하면서 행사를 해야 되는 그 부분이죠. 만약에 DI 박스가 없이 험을 안 나게 한다면은 또 여러 가지 방법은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행사장에서 이제 편치 않은 그 부분들이 있죠. 그래서 그 인풋가 캐논도 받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55도 받을 수 있고, 예, 그 다음에 아웃도 캐논도 나갈 수 있고, 네, 55도 나갈 수 있고, 만약에 오늘 이 행사장에서 DI 박스가 없으면은 이제 웅 소리가 나면서 결국은 행사를 해야 되는, 예, 그런 방법밖에 없죠. 뭐 그거를 또 다시 잡는 방법은 헤드폰으로 출력하는 방법, AUX로 출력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그 서브 아웃으로 출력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, 일단은 뭐 거기서 된다는 보장은 없고, 또 오늘은 또 불행히도 aux 1, 2를 예, 다 사용합니다. aux 예, 1은 예, 우리 제가 사용하는 vMix 예, 를 이제 사용하고, 그다음에 그 aux 2는 이제 우리 회사 노트북에 줌을 사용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요 DI 박스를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하는 그런 날이 되기 때문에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